안녕하세요. 생생바다림입니다. 오늘은 생생바다림이 어떤 일을 하는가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첫째, 수산물을 잡는 방법입니다. 그리고 그 잡은 수산물을 어떻게 유지하고 보관하고 유통하고에 관해서 저희들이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수산물은 제철에 맛있는 수산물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제철 수산물은 무엇이고 또 어느 때 구매해서 드셔야 좋은가에 대해서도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수산물은 잡는 방법에 따라서 그 맛이 다 다릅니다. 아울러 가격도 틀립니다. 그래서 이 부분에서도 우리가 소상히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셋째로는 각각의 수산물을 손질하는 방법입니다. 그 손질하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고 또 어떻게 하면 잘 손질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도 이 채널을 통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그리고 손질된 수산물을 요리하는 방법입니다. 요리도 각 지역마다 다 틀립니다. 그래서 가능하면 지역의 전통으로 내려온 요리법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자 합니다. 이 채널은 수산물의 모든 것을 여러분들에게 알리고자 합니다. 그래서 이 채널이 여러분들에게 유익하고 좋은 채널이 되기를 기원하면서 여러분들이 이 채널을 통해서 좋은 정보를 얻었을 때 이 채널을 통해서 좋은 수산물을 구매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